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사진 찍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제주도에 살다 보니까 저에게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나 제주도 갈 건데 사진 찍기 좋은 데 좀 알려주세요. 나 제주도 갈 건데 사진 어디서 찍어야지 이쁘게 나와요? 제주도 갈 건데 사진 포인트 몇 군데 알려주세요. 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여기에 대한 답변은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제주도는 다 사진 찍기 좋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육지에 비해서는 미세먼지가 덜하죠. 그래서 항상 청명한 하늘, 거기다가 건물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뻥 뚫린 개방감, 거기다가 사면이 바다기 때문에 항상 볼 수 있는 에메랄드빛 바다, 거기다가 제주도는 산이 정말 많은데 이게 다 산이 아니에요. 제주도는 딱 세 군데만 산이에요. 한라산, 송악산, 산방산, 요 세 가지는 산이고 나머지 360개 이상의 산은 산이라고 안 부르고 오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많은 산과 오름을 오르기 위해서는 제주도에서는 1년 이상이 걸려요. 매일 하나씩 올라도 말이죠. 그만큼 사진 찍을 데가 많은 곳이에요. 저는 사진가로서 그런 생각을 해요. 내가 남들과 똑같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 그 장소를 가는 게 아니거든요. 나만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가는 게 사실 출사죠. 감히 말씀드리는데 제주도는 그 어떤 곳도 다 좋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무래도 차를 한 대 렌트를 해서 다니다가 갑자기 여기다 싶으면은 바로 차를 대고 사진을 찍는 게 정말 좋은 사진이 나올 확률이 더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주도 와서 너도 나도 가는 일출봉 사진 맨날 찍고 너도 일출봉 나도 일출봉 이거 좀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장소, 나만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남들과 다른 그런 곳을 내가 알아서 개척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근데 그게 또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가다 보면은 괜찮네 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남들의 프레임에 걸리지 않은 곳이죠. 나만의 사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개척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몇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사진이라는 거는 호기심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까지 봐왔던 그런 장면이 아닌데 그러고 깜짝 놀라서 찍는 경우가 많거든요. 길을 가고 있는데 아주 많은 무사들이, 삭갓을 쓴 무사들이 앉아가지고 닌자 걸음을 걸으면서 어딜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누구를 처단하러 가나? 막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아니고 밭에서 농사를 짓는 아주머니들이었어요. 더덕 농사라고 하면 더덕. 예, 더덕을 심고 있는 거지 더덕을 어떻게 뭐 솎아내는 과정인지 하여튼 더덕에 대한 농사를 하고 계신 아주머니들을 사진 한번 찍어봤고요. 이분들이 어떤 식으로 농사를 지는지 좀 가까이 가서 찍어봤어요. 자, 이런 식으로 농사를 짓고 있어요. 물론 시골에 살고 계신 분들은 이 장면이 그렇게 이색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제 눈에는 이야, 처음 본 광경이다. 정말 신기하다. 와, 재밌다. 이런 호기심을 이끌어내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오름이 많기 때문에 저는 간혹 가다가 와이프랑 이렇게 오름을 올라갑니다. 여기는 오름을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네, 그런 장면이죠. 올라갈 때는 힘들어가지고 사진 못 찍습니다. 내려가는 장면. 여기는 다랑쉬 오름이라고 하는 데고, 이 왼쪽 이 앞쪽에 보이는 게 악근 다랑쉬 오름, 아주 낮은 그런 오름이죠. 그리고 제가 오른 오름은 다랑쉬 오름이라는 데인데 생각보다 힘듭니다. 올라가면서 헥헥대면서 올라갔던 기억이 나는 그런 오름입니다. 다랑쉬 오름이고요. 다랑쉬 오름에서 내려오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사실 파충류를 너무 싫어하는데 내 눈앞에 이런 게 막 기어가니까 소리를 꽥 질러버렸네. 그랬더니 이 뱀도 놀래가지고 같이 점프를 했던, 아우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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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지금 봐도 무서워. 징그럽지 않아요? 아우 징그러. 용눈이 오름이라는 데예요. 저는 많은 사람들한테 일단 용눈이 오름 추천을 참 많이 해요. 용눈이 오름은 정말 아름답고 너무나 좋은, 포근하고 훌륭한 멋있는 그런 오름인 것 같아요. 그냥 용눈이 오름에서 밑을 바라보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용눈이 오름이란 곳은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다랑쉬 오름보다 힘들진 않은데 올라가면은 뺑 돌면서 이것저것 보면서 즐길 수 있는 오름이에요. 물론 뭐 들어갈 때 돈은 안 받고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용눈이 오름을 갈 때는 내비게이션에 용눈이 오름 주차장을 쓰고 가셔야 돼요. 그냥 용눈이 오름을 쓰고 가면 이상한 곳에 내려줍니다. 그래서 용눈이 오름 주차장 이렇게 쓰고 용눈이 오름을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면은 여러분들 말고도 많은 사진가 분들이 사진을 열심히 찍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용눈이 오름에서 좋은 거는 말들이 많다는 거죠. 이것도 약간 좀 운빨이 있어요. 어느 날은 말들이 올라와서 산 정상에서 우리와 함께 관광을 하기도 하는데, 어쩔 때는 거의 대부분 말들이 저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말을 먼 발치에서만 볼 수 있는 거죠. 먼저 산 꼭대기에 올라와서 우리랑 같이 산책을 하는 그 말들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가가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죠. 아주 멋있는 말이죠. 나 말고도 많은 분들, 많은 사진가분들이 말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사진을 찍어놓고 참 마음에 들어하는 사진 중에 하나인데 사진의 제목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말들이 많죠. 거기다가 사진 작가분이 앞서서 가고 있고요. 사진 촬영이 다 끝난 거예요. 웨딩 사진 촬영이. 뒤를 이어서 예비 신랑 신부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왠지 좀 느낌이 따라가는 느낌. 내가 알아서 하는 느낌이 아니고 누군가를 따라가는 기분이죠. 그리고 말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사진 제목은 말 많은 혼사길입니다. 그냥 그렇게 지어봤어요. 맞잖아요. 말 많잖아요. 결혼을 향해 가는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말 많은 혼사길.
재밌지 않아요? 나만 재밌나? 제가 컨텐츠로도 만든 적이 있는데 이 셀프 웨딩은 절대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물론 제가 그 컨텐츠를 올리고 나서 그 댓글로 셀프 웨딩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분들도 계셨는데, 물론 가능은 하죠. 하지만 누가 찍어주는 것보다 잘 찍을 수 있냐 이거죠. 사진가를 고용을 해서 찍는 것보다 훨씬 적은 양의 사진을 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셀프 웨딩을 찍는 두 사람의 모습을 한번 제가 찍어봤어요. 둘이서 참 예쁜 옷을 입고 멋진 치장을 하고, 그리고 찍는데 사진기가 휴대폰이야. 물론 휴대폰으로 못 찍는 사진은 없어요. 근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지금 골든타임이거든. 골든타임이 뭐냐면 해 뜰 때 아니면 해 지기 바로 전, 이때가 골든타임이에요. 그래서 사진이 너무나 이쁘게 나오는 그 시간이 그렇게 오래 길지 않아요. 그런데 저렇게 찍을게 뛰어, 찍는다 뛰어, 이러면 시간 다 갑니다. 건지지 못합니다. 참 안타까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번 사진은 아빠, 엄마 그리고 아들이 용눈이 오름에서 열심히 사진 촬영을 하고, 원래 아빠는 사진에 남지 않습니다. 이게 참 어떻게 보면은 가슴 아픈 얘기인데 우리는 사진에 없어요. 하지만 멋진 가족 사진을 남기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사진을 찍고 이제 내려오는 사진가 가족의 모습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제 아들은 와, 사진 다 찍었다 그러고 신나게 뛰어내려가는 모습이고, 엄마와 아빠는 약간 좀 녹초가 된 듯한 기분. 그래서 이 사진 제목은 추억을 남겼다입니다. 자, 이번에는 한 가족의 점핑샷을 찍어봤습니다. 정말 멀리서 찍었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거의 안 됐습니다. 거의가 아니고 아예 안 되는 곳에서 찍은 사진이죠. 그래서 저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끼고 피사체인 모델들에게는 휴대폰 스피커로 해놓으라고 하고 제가 소리를 질러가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왜냐면은 1, 2, 3가 맞아야지 점프가 가능하거든요. 이 사진에서 참 아쉬운 점은 뒤에서 해가 지는데 멋지게 크게 동그랗게 좀 떨어져 줬으면 좀 더 좋았을 걸. 아쉬운 샷이긴 해요. 그래도 뭐 나름대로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촬영을 다 마치고 내려오면서 신기한 장면을 또 사진을 찍게 됩니다. 태양을 뚫고 나오는 비행기를 찍었습니다. 이거 신기하더라고요. 태양을 이렇게 뚫고 나오는데 비행기가 그 태양을 끌고 나오더라고. 자, 이런 식으로 제주도는 모든 곳이 다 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물론 바다 사진도 좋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오름에서 찍은 사진들이 더 많네요. 왜냐면 바다로 가면 나도 들어가고 싶거든. 사진 찍기보다는 막 들어가고 싶으니까 사진보다는 들어갔던 그런 추억들이 더 많고, 그 다음에 오름에 가서 사진을 참 많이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도 사실 사진을 많이 찍고 싶지만 제가 작은 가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아침 11시부터 저녁 8시까지 손님들과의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저 혼자 나가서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진을 못 찍는 안타까움이 있긴 해요. 그래도 여기서 또 손님들에게 사진을 찍어주고 있으니까 나만의 사진 찍는 포인트를 내가 만들어낸 셈이죠. 별방진. 네, 여기서 찍은 사진들도 좀 여러분 함께 구경하시죠. 제주도는 바다, 산, 오름, 뭐 오래된 마을 이런 곳이 다 사진 찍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만의 포인트를 만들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very 감사.